안녕하세요. 수원 천신당 박하늘입니다. 자, 지난번과 이어 돼지띠 육십오 세 기해년생과 일흔일곱이신 정해년 되시는 분들. 자, 이분들은 어, 상반기 또한 무야무야무야 이렇게 잘 넘어오셨다면 역시 하반기도 무야무야무야 이렇게 잘 넘어가실 것 같으세요. 에이, 저 소리 나도 하겠다. 그렇죠. 근데 그 큰 일 없이 무야무야무야 넘어간다는 게 참 좋은 일이에요. 어. 저는 그래요. 일단은, 일단은 제 생각은 그렇고, 어, 상반기에도 그냥 무야무야 좋게 넘어가셨다면 하반기도 이렇게 지나가신다고 했잖아요. 하반기에는 어, 오히려 더 길신이 들면서 더 좋은 운세, 어, 건강을 잘 지키신 분이라면 더 그냥 잘 넘어가. 하지만 역시 길신이 들면 흉신은 항상 따라든다는 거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어, 이분들은 올해 큰 문서, 확장, 투자, 투자나 이런 걸 한다면 항상 마지막에 남는 게 문서잖아요. 하지만 문서는 없으세요. 부족할 겁니다. 쓰는 게. 응, 도장 찍을 일이 없으실 거예요. 그러니 너무 무리한 거 투자, 확장, 이전 어, 안 되시고 내년 갑진년에 더 좋은 때가 오니까 어, 그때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안 좋은 방향, 북쪽과 동남쪽이 길하지 않은 방향이십니다. 그리고 일흔일곱 정해년생, 이분들 성주운이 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죠. 뭐 이 연세에 무엇을, 아니 그분들께 여쭤보고 싶어요. 지금 뭔가 더 하려고 뭔가 시작을 하실 연세들은 아니시잖아요. 그 연세에 무엇을 해야 가장 행복할까요? 그냥 내 가정, 어른들 가정 잘 지키시고 내 가족들, 내 형제들, 내 아들과 딸들, 손주, 손녀들 두루두루 편안하면 최고 아닐까요? 저는 그렇게 보는데, 음. 어찌 됐든 간에 그 아무 일도 없는 음, 가정 내 두루두루 편하시다면 저는 그게 역시 최고일 거라 생각하고, 그 편안한 거를 지키려면 역시 하나는 건강입니다. 어르신들, 어, 아이고 죽겠네 하고 맨날 누워 계시지 마시고 어, 가볍게 산책, 동네 한 바퀴, 마실 한 바퀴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역시 길하지 않은 방향, 동과 서. 어, 이거는 참조, 거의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, 네, 감사합니다.